오늘 아침에 뭘 먹었는가? 닭떡볶이 먹었습니다.
또?
예. 아니 그게 제가 못 먹은 지 한 2주가 넘었어요.
2주?
네, 한 2주가. 왜냐면 그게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데 제가 항상 그 배가 딱 고파질 때쯤이면 그 브레이크 타임이 걸리더라고요.
아 맞아요. 그 거기 딱 쉬는 시간.
맛 좀 자세하게 설명해 달라고요. 이거 좀 많이 설명해서 약간 너무 홍보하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말을 좀 삼가했는데, 네, 오늘 그냥 뭐 말씀드릴게요. 약간 자극적이고요. 예. 조금 그 싱겁게 드시는 분한테 좀 짤 수도 있는데 조금 자극적이고, 저는 그냥 닭이랑 떡볶이가 같이 있다는 그 제가 좋아하는 그 두 개가 조합됐다는 그거에 있어서 조금 마음에 들어서 그 유부초밥이랑 같이 시켜 먹고 있습니다. 네. 떡볶이는 언제나 먹어도 맛있죠.
맞아요.
네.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도 먹어요.
저도요.
그 닭떡볶이라고 있거든요. 또 말하면 팬분들이 좀 질려하실 것 같은데 떡볶이 소스에 그 닭볶음탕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떡볶이 소스에 닭이 들어가 있는.
닭떡볶이요? 네. 맛있을 것 같은데. 네. 맛있겠다.
그래서 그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같이 챙길 수 있는 그런 되게 좋은
이 이야기를 지금 2주째 하고 있는데.
2주가 뭐예요? 한 두 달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그 맛집인가요?
닭떡볶이?
전 제 입맛에서는 맛있었어요.
닭볶이라고 치면 돼요. 닭볶이.
닭떡볶이? 닭떡볶이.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금단 현상이 일어날 것 같네. 각자 뭐 진심인 메뉴 한번 말해볼까요?
진심?
저는 뭐 다 아시다시피 떡볶이 자체를 좋아하고요. 그러니까 떡볶이에 파생된 것들 다 좋아하고, 뭐 닭떡볶이 항상 먹는 그것도
네. 네네네.
닭떡볶이 그만 드세요.
그러니까.
그 닭떡볶이.
계속 먹어요. 아직도 계속 먹어요.
네.
형원 형은?
제가 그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해요.
떡볶이 좋죠.
그리고 닭도 굉장히 좋아해요.
네.
치킨을 진짜 많이 먹는데 그 얼마 전에 이렇게 무심코 이렇게 배달 앱을 내리다가 닭떡볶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
닭떡볶이?
예.
닭떡볶이가 뭐야?
닭떡볶이. 그러니까 떡볶이인데 아니야.
닭볶음탕 같은 거예요.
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아는 거는 닭볶음탕에 들어가 있는 떡이 떡살이 그거 아니에요?
떡이요?
아니.
고접근이 아니에요?
그 닭볶음탕의 양념이 아니라 떡볶이의 소스에 조금 더 중점이 맞춰져 있어요.
떡이 메인이에요? 아, 떡볶이 소스가 메인이고 이제 거기에 닭이.
네. 저 일주일에 한 3번씩 먹어요, 아직도.
후끈후끈해요.
그러니까 그게 닭이 그게 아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
닭이야. 닭볶음탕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떡볶이로 가셔야 돼요.
옆에 앉아있는데 제로백 2초 나왔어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힘들겠지만 세 가지로 추려서 서술하시오. 닭떡볶이, 우동, 치킨.
또 내가 널 위해서 준비를 했어.
뭐를?
너가 닭떡볶이 좋아하잖아.
좋아하지.
닭떡볶이 레시피.
레시피 필요 없어. 그냥 하면 돼.
아, 그러니까 난 안 보고 할 건데 한 번은 쓱 보고 해야지.
다 있어, 다 있어.
자, 여기 있는 재료들은 다 있는 거잖아.
이게 거의 라면 스프급으로.
그러니까 난 그런 거 하고 싶지 않아.
아니, 써요, 써요, 써요. 쓰는 게 좋아요. 진짜로.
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.
예, 셰프.
우유가 아직 많네.
선생님, 우리 치킨 스톡 조금만 넣죠.
지금 바로요?
살짝만.
아, 근데 나 그런 맛 빌리고 싶지 않은데.
아니, 원래 넣는다니까요, 치킨 스톡.
아, 그래요?
네.
뭐 그 정도는 또 받아들여야. 아까 선생님 말했거든요. 받아들이라고.
아, 양념.
아니, 난 안 써요. 어딘데요?
여기 성과주입니다.
먹어요.
난 못 먹어.
왜요?
엊그저께 라미네이트를 새로 갈아가지고.
진짜로?
이 빨간색 먹으면 안 돼. 어때? 어때? 나쁘지 않지?
아니, 맛있는데?
맛있지?
아니, 난 떡이 불 거라고 생각했는데.
아, 정확하다니까?
떡이 진짜 겁나 쫄깃쫄깃해요. 아, 대성공.
잘 먹네. 여기, 아, 음식을 해주는 사람이 이런 마음이구나. 뭔가 이렇게 딱 잘 먹고 하는 모습에 이제 뿌듯한 그런 거.
아까 앞으로 또 해주실 생각이 있어요?
기회가 된다면요. 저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. 제가 목표가 있어요. 저 혼자만 알고 있던 목표긴 한데 이제 아니.
뭐 식당 이런 거 아니죠?
<laughs> 그런 게 아니라 그 먼 훗날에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겼을 때 한식 자격증을 따고 싶은 거예요. 무슨 반응이야 이거?
네.
무조건 골라야 한다면 각이라곤 안 잡힌 난잡한 세상, 닭떡볶이 없는 세상. 닭떡볶이 없는 세상 하겠습니다. 너무 난잡한 세상은 정신없어요. 평생 닭떡볶이만 먹기 대 평생 닭떡볶이 안 먹기.
아, 기현이?
평생 닭떡볶이 안 먹기요.
오.
닭이랑 떡볶이 따로 먹으면 되죠 뭐.
닭떡볶이가 뭐야?
기현이가 닭떡볶이 좋아. 그 닭볶음탕 같은 거에 떡볶이 하는.
떡볶이가 있는 거. 난 안 먹어.
여러분.
떡볶이 베이스에 닭이 들어간 거예요. 엄연히 달라요. 예.
아, 그렇대.
아,
엄연히 맛이 달라.